좋으신 하나님, 저희에게 사모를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새 생명이 움돋는 계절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섬세한 간섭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인해 열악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찬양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비록 코로나로 인해 마음껏 찬양하고 소리 높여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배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적은 무리지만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저희들이 고개 숙여 하나님께 예배하오니 저희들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고난주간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 주님을 사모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위해 뜨겁게 헌신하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시고 고난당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주의 말씀을 선포하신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 우리 교회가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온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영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예배 가운데 크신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라라. 아멘. 150장 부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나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누르겠네. 외국 전쟁터에 나가 있는 샘이라는 미국 청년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청년에게 유흥 편지가 날아왔죠. 편지를 읽어봤더니 참 마음이 심성이 착한 어느 여성이 자신을 위로해주는 편지였습니다. 그 편지를 받자마자 답장을 써 내려갔습니다. 그리고는 둘 사이의 편지를 계속 주고받고 받게 되었는데 그녀는 믿음의 여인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은 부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감동받은 부분으로 샘에게 격려의 편지를 매번 써주었죠. 그리고 어느 날 휴가가 나온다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휴가를 앞두고 샘이 그녀에게 편지를 쓰면서 뉴욕 센트럴 파크, 뉴욕 중앙공원에 우리가 만났으면 좋겠다. 그 벤치에서 휴가 기간에 만났으면 좋겠어요. 라고 편지를 보냈더니 그녀 역시 좋아요 라고 답장을 해 주었습니다. 이제 휴가에 맞춰서 매번 매일 그 벤치에 나가서 앉아 있었는데 웬걸 그녀는 나타나지를 않았죠. 이제 휴가 마지막 날 오후가 남는 그 시간에 지나가 봤는데 벤치에 앉아 신문을 들고 신문에 쳐다보지만 실은 신문 너머에 어느 여성이 지나가지 않을까, 거기에 더 신경이 쓰여 있죠. 그런데 그 샘에게 가슴에 작은 카네이션을 달고 나타날 것이냐 했던 그녀와 같은 어느 여성이 멀찍이서 걸어오는 게 보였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죠. 하나님 감사해요. 제발 저 여성이 제가 그리던 여성이면 좋겠어요 라고 기도를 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떤 여성이 옆에 벤치에 앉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여성이 샘에게 말을 했죠. 이보시오, 군인 아저씨, 저랑 점심 식사 같이 하지 않을래요? 그 소리에 샘이 고개를 다 옆으로 돌리는데 웬걸 그녀는 80이 넘어 보이는 얼굴이 깊게 주름이 패어있는, 그리고는 참 수수하고 누더기 같은 옷에 검은 코트를 걸친 여성이었습니다. 다만 그녀에게 붉은 카네이션 꽃이 걸려있었던 것이었죠. 그러니 샘은 얼마나 실망했겠습니까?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고 가슴이 무너진 것 같았죠. 자신이 상상하는 그녀가 아니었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때 그 금발의 늙은 할머니가 그렇게 정중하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할머니에게 샘이 정중하게 말을 했습니다. 제가 함께 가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제게는 따로 만나야 할 선약이 있습니다. 제가 힘들었던 시절에 저를 위로하고 격려해 준 분인데 제가 큰 빚을 졌거든요. 오늘 그분을 꼭 만나야 합니다. 저를 초대해 준 것은 고맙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라고 정중하게 거절을 했습니다.
그때 그 할머니가 미소를 띠면서 이렇게 말을 하고 떠납니다. 그렇군요. 혹시라도 마음이 바뀌면 저 길 건너의 식당으로 오세요. 기다리고 있겠어요. 그러자 샘이 하나님 앞에 다시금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laughs> 제가 순종하는 것을 배우지 않았다면 순종을 아예 안 할 텐데 이것도 순종해야 됩니까? 마지막 일말의 남은 희망이라도 저 할머니에게 제 시간을 바쳐야 됩니까? 그러길 원하십니까? 그때 성령님께서는 그렇게라도 해라 하는 그런 마음을 주셨고, 그래서 벌떡 자리에 일어나셔 방금 간 그 할머니를 향해 그 식당으로 찾아 들어갔죠. 그리고 의자에 앉아있는 그 할머니에게 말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오늘 우리 점심 약속 있지 않았어요? 라고 말입니다. 그야말로 미국식 멘트 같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 할머니가 아주 놀라운 대답을 해주는 겁니다. 난 아닌데? 하지만 자네와 점심 약속이 있는 사람이 누군지는 내가 알고 있네. 나에게 카네이션 꽃을 주고 간 아리따운 여성이 저 모퉁이 돌아오면 식당에 앉아있을 것이네. 그녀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으니 빨리 가보시오. 그래서 샘이 그 기쁜 마음으로 벌떡 일어나 모퉁이를 돌아 식당에 들어가는데 아리따운 여성이 카네이션을 꽂고 앉아있고 기다리는 것이었죠. 그리고 둘이 이야기를 하고 부대에 돌아가서도 기쁜 마음으로서 편지를 주고받고 결국은 결혼하여 행복하게 살았다는 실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샘에게 가장 유익이 되는 길을 마음에 두고 계셨던 것이죠. 가장 아름답고 선한 여성을 아내로 맞이하도록 샘을 그렇게 훈련시켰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자신이 원하는 것이 하나님보다도 우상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때로는 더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샘에게 가장 적합한 여성을 주시기를 원하시지만 때로는 샘의 욕망을 내려놓는 순종을 배우도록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바도 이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무조건 거부하는 분은 아닙니다. 때로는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더 선한 것으로 응답해 주기를 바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죠. 다만 신실하신 그 하나님보다 내가 더 욕망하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우위에 둘 때 하나님 그것을 꺾으셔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설령 내 계획이 꺾이고 고통스러워도 그런 십자가를 안겨준다 할지라도 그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어떤 길 속에서도 순종하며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것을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더 선하고 아름답고 풍성한 은혜로 응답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입니다. 사순절 마지막 주일이자 종려주일이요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이 아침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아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죠. 어린 나귀라 해봤자 그 등 위에 앉아서 제대로 앉아서나 걸을 수 있겠습니까? 나귀와 함께 뒤뚱뒤뚱 걷는 모습이고, 그리고 많은 군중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호산나 우리의 왕이십니다 열광하고 나아갔지요. 바로 종려나무를 꺾어서 예수님을 환영했다는 의미로 종려주일로 지키는 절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왕으로 입성하시는데 왜 하필 멋진 백마를 타지 않고 가냘픈 어린 당나귀를 타고 가셨겠습니까? 그리고 온 무리들이 호산나 외치지만 실은 예수님의 행진이 어설픈 바보들의 행진, 바보의 행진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말이 아닌 어린 나귀를 타고 하신 것은 겸손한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되 십자가의 죽음을 내다보고 입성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유대 군중들은 이제 드디어 우리가 로마를 물리치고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우리나라의 주권과 독립을 이루시는 예수님의 메시아로 등극하시겠다, 왕으로 등극하시겠다 생각했죠. 하지만 주님께서 그건 그런 왕을 원하신 게 아니었죠. 예수님께서 그때 그 군중들과 더불어 이방인 몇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하신 말씀이 그것 아니었습니까? 이제 내가 인자가 하나님의 아들, 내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도다. 하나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열매를 맺듯이 내가 하늘의 밀알로 죽어야 할 때가 왔도다. 자기 정욕을 위해 사는 자는 영생을 얻지 못하지만 자기 정욕을 멀리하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이다. 너희가 나를 섬기는 자로 살거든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광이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영광을 말씀한 것이었습니다.
당신의 죽으심을 통해 이 땅의 인류가 구원받는 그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자 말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목숨을 대속물로 십자가에 내어놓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이었죠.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에 대해서, 당신의 죽음에 대해서, 당신의 제자됨에 대해서 그들에게 말하셨고, 동시에 당신의 십자가 죽음이 얼마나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운지를 아셨기에 이내 혼자 독백적으로 그렇게 말했죠. 지금 내 마음이 너무너무 괴롭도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할 수 있겠느냐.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떼를 써서 이 때를 면해달라고 기도해볼까? 왜요? 십자가 나무에 매달려 죽은 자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다. 신명기 구약의 율법에 말씀했던 바대로 예수님 당신이 나무에 매달려 죽은 게 치욕스럽고 고통스럽고 사람들로부터 저주받은 자라고 손가락질 당할 게 뻔하니 이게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걸 면하게 해달라고 내 아버지께 때 좀 써볼까? 그렇게 고백했던 것이었죠. 하지만 이내 아니야, 아니지. 이 때를 위해 내가 왔지. 이 십자가를 짊어지기에 내가 온 것이지. 여태껏 이를 위해 나를 믿어주고 격려해 주신 내 아버지 하나님이지 라고 고백했던 것이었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드리는데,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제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가겠습니다. 그러니 길 속에 영광을 받아 주세요 라고 기도를 올려드리는데, 그때 하늘 아버지께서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예수님은 그 십자가 고통이 너무너무 처절하고 괴로워서 피하게 해달라고 했지만, 아니야, 아니지. 이때를 위해 내가 왔지. 그러니 하나님 저를 보시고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라고 고백기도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는 즉각적으로 아들아, 내가 영광 이미 받았다. 내가 너를 통해 기뻐하고 있어. 그리고 닷새 뒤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도 내가 영광을 받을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이셨죠. 이를 통해 우리가 깨달으시는 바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라고 우리가 종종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알 수 있죠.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 내가 순종해 나아갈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의미입니다. 내 고집, 내 욕망, 이게 아니라 나를 통해 하나님 이루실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나를 바라시는 게 무엇인가? 어떤 길을 가기를 원하시는가? 그 하나님의 뜻에 나를 내어 맞춰드릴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은 그 이후의 상황을 전해주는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를 올려드렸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아, 내가 영광 이미 받았다. 내가 너를 통해 기뻐한다. 네가 내가 원하는 바를 향해 순종하고 있구나. 내가 그리고 닷새 뒤에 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도 영광을 받을 거야 라고 하늘에서 소리가 났는데, 그 소리를 이 이방인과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들었는지 그렇게 반응하죠. 천둥이 울었나? 아니면 천사들이 말했나? 이게 무슨 소리지? 천둥이 우는 거야? 아니면 천사들이 말하는 거야? 왜요? 그 이방인들, 제자들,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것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었던 까닭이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12장 30절 하반절에 이 소리는 나를 위한 게 아니라 너희를 위한 것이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 음성이 나를 격려해 주시는 음성인 건 분명하지만 이제 내가 십자가 못 박아 죽으면 너희들이 구원받을 것이니 실은 너희를 위한 음성과 같지 않느냐 하는 뜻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본문 22, 32절에서 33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아멘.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신 이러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어떻게 죽으실지 미리 암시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내가 땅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 들리면 너희들을 내게로 이끌 것이요 많은 사람들도 내게로 올 것이다. 예수님이 나무에 들려 십자가에 죽으심을 당하면 그때 비로소 많은 사람들이 인류가 구원받게 될 거야 하신 말씀이죠. 그런데 이와 비슷한 말씀을 이미 요한복음을 통해 하신 적이 있습니다. 유대 관원인, 우리나라로 치면 국회의원 한 사람인 니고데모가 아무도 모르게 부끄러운 마음으로 티를 안 내고자 한밤중에 예수님께 찾아나왔죠. 자기도 구원을 받고 싶고 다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거듭나고 다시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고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너는 유대 관원인데 유대 지도자인데 그걸 알지 못하리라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3장 14절 이하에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죠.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인자가 들려야 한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에 니고데모에게 이미 말씀한 것이었습니다. 다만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이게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적어도 민수기의 상황을 알고 있어야겠죠. 민수기 1장부터 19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해가지고 시내산에 당도한 이후에 이제 시내산에서 광야로 2년 동안 행진한 모습을 보여주는 말씀이 1장에서 19장의 말씀입니다. 그 2년 동안 행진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습니까? 아, 하나님 감사해요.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런 감사와 기쁨이 넘쳐났습니까? 아니죠. 그 2년 동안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해, 모세를 향해, 아론을 향해 원망과 불평만 쏟아냈습니다. 우리를 왜 애굽에서 꺼내서 이렇게 고통스럽게 합니까? 마실 물도 먹을 것도 없이 왜 고통스럽게 하는 겁니까? 라고 끊임없는 불평과 원망을 쏟아냈죠. 그리고 민수기 20장은 광야 38년을 지나 광야 40년에 접어든 그 시점을 밝혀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38년에 대한 기록은 다 빠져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시내산에서 2년 동안 출발한 이 삶만 봐도 다 불평과 원망이었으니 38년의 삶 역시 불평과 원망으로 점철되어 있지 않겠냐. 불을 보듯 뻔하기 때문에 굳이 기록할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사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단순하게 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은망덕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광야에 처했다면 똑같이 불평하고 원망했을지 모를 일이죠. 왜요? 광야는 사막이고 모래가 불어오고 뱀과 전갈이 넘쳐나고 도둑자가 언제 출몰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광야는 마실 물도 넉넉한 곳이 없고 그늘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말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구름 기둥을 세워주셔서 그들을 시원하게 해주셨고 밤에는 불기둥을 세워주셔서 그들을 따뜻하게 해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빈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끊임없이 공급해 주셨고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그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않도록 그들을 친히 품고 40년간 38년간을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이셨죠.
그런데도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을 쫓아 불평과 원망을 하며 38년을 헤어나온 것이었는데 민수기 21장에 이르러 어떤 사건이 일어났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돔 족속들이 사는 길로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모세야, 이 백성들이 이끌고 저 에돔 족속의 땅은 사는 그곳을 지나가거라. 그러나 에돔 족속들은 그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본디 에돔 족속들은 에서의 후예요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과 형제지간인데 그 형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과하는 길목을 차단해버렸던 것이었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는데 민수기 21장 5절에 이렇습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합니까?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풀도 물도 없습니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합니다. 에돔 족속이 길을 막아버렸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때문에 불평하는가? 먹을 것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에돔 지경을 바라보는데, 좌우 들녘을 바라보는데 에돔 지역에는 천연 과일들이, 천연 곡물들이 넘쳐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야, 우리는 광야를 거치면서 맨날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만 먹는데 저 우리 형제지간의 에돔 족속들은 밭에서 들녘에서 나는 천연 곡물 과일들을 넘쳐나게 먹는구나. 이런 비교의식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길을 막는 것 때문에 불평하고 막는 게 아니라 먹는 음식 때문에 불평했던 것이었죠. 그런데 그들이 음식을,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주는